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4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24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하는 지략이 마름에 있느니라.
승리는 지혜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은 잠언 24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집을 말씀의 지혜로 채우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때 많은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이미 어제 우리 같이 나누었던 잠언 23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죠. 왜 자꾸 잠언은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아라 라고 했느냐? 이는 무엇이냐면 이 잠언이 쓰여질 때 그 당시 중동 지역에서는 어떠한 생각, 종교관념이 있었냐면 어떤 사람이 흥하게 되면 그 사람이 믿는 종교가 그 사람을 흥하게 했고, 또 어떤 사람이 나라가 쇠망하거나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으면 그 사람이 믿는 신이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 경제적 어려움을 겪은 것이다 라고 하는 관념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라가 부강하고 또 본인이 경제적이나 권력적인 그런 힘을 가지려면 힘이 센 신을 믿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라고 하는 종교적인 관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동 지역의 많은 우상 숭배하는 민족들과 나라들이 전쟁을 벌였을 때 만약 전쟁에서 패배하면 아, 내가 믿는 신이 능력이 없는 신이네 라고 해서 그 신을 과감히 버리고 그 강한 신을 믿고 섬기는 이런 종교적인 관념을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 그런 관념이 스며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정착하게 되고 가나안 땅에서 나라를 세우는데, 왜 성경 사사기에 보면 여호수아를 통하여 그렇게 엄청난 승리를 거두고 가나안 땅에 어렵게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두고두고 우상 숭배하고 타락하여 하나님께 책망을 받나? 성경을 보면 이해가 안 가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그 당시 중동 지역의 사람들의 종교관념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방신들을 바라보면서 뭔가 강한 힘을 갖고 있고 부유하게 살고 그러면 그들이 믿는 신이 세 보이는 거, 되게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상숭배에 젖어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마라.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 생각이 어떻게 연계되느냐, 그들이 믿는 우상숭배의 유혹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물질로 말미암아 세상의 어떤 권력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버리고 취하고 이런 태도는 하나님 앞에 악한 것이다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물질과 모든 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단순히 부자로 만들고 우리를 단순히 권력자로 만드는 것에 하나님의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말하는 진짜 복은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그 생명을 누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인생을 사는 것이 가장 큰 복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1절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항상 세상에 형통함을 부러워하고 시샘하고 질투하고 그들이 사는 인생의 방식을 따라하지 말고 항상 가치관을 바로 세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삶의 방식을 따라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2절을 봅시다. 2절을 보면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아멘. 여기서 강포란 말은 쇼드라고 하는 말인데 이 쇼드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무슨 뜻이냐면 파괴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자, 세상의 악인은 형통하는 듯 보이지만 그 사람들 마음속에 뭐 어떤 의도가 담겨 있냐면 모든 것을 파괴하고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악인들의 삶의 방식을 따라하면 결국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파괴함이요, 무너짐이요, 재앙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생각의 끝이 어디를 향해 가는지를 잘 봐야 합니다. 내가 그냥 생각하는 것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잘해야 생각의 끝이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생각과 마음으로 짓는 죄도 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무엇이냐면 내가 마음으로 그냥 생각으로 죄된 생각을 품었어요. 그런데 그 생각이 결국 우리의 선택을 결정하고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마음과 생각으로 짓는 모든 죄도 죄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2절 말씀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냐면 생각에서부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을 품어야 합니다.
내 생각 자체, 내 마음 자체에서 걸러내야 되는데 무엇을 필터링 해야 되냐면 하나님 앞에 악한 생각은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생각을 품고 그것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3절 4절 같이 읽겠습니다. 3절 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아멘. 자, 성경에서 잠언이 특별히 강조하는 내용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집은 지혜로 건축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비슷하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을 좀 봅니다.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보니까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을 보면 반석 위에 지은 집이 있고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있는데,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의 인생의 집이고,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행하지 아니한 자, 자, 그런 사람의 인생의 집이 모래 위에 지은 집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는 것은, 그러면 이 반석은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집을 건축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나의 인생을 세워나가는 삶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잠언 말씀을 보면 잠언 24장 3절 4절에 우선 3절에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라고 했죠. 그러므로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 인생의 집을 건축하면 그 집은 견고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견고합니까? 태풍이 불어도 비바람이 불어도 그 집은 견고하다, 지켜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비바람을 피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비바람을 이길 수는 있는 겁니다. 성경은 그걸 설명하고 있죠. 고난을 피할 수는 없는데 고난을 이길 수는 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나의 인생이 주님 안에서 견고히 지어져 갈 수 있도록 내가 노력하고 애쓰고 몸부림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인생의 기둥이 되고 벽돌이 되고 힘이 되어서 내가 어떠한 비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은 견고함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어떤 시험의 비바람이 몰아쳤을 때 흔들리면 그것은 지금 무엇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 인생이 지금 잘못 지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따라서 인생을 지었던 겁니까? 주님 안에서 내 인생을 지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말을 듣고 또 내 인생의 감정이나 어떤 내 스스로의 어떤 생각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떠나 있을 때 우리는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내 인생의 집이 흔들리는지 흔들리지 않은지, 무엇으로 지어져 가는지를 살펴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4절을 보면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워져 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집을 건축하면서 많은 방들을 거론할까요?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내 인생에는 여러 가지 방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정에 대한 내 생각이 있고 창고가 있고, 또 직장의 생각이 있고, 또 사업장의 생각이 있고, 하여튼 여러 관심 분야가 있고 내가 경험하고 또 상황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내 머리에는, 내 인생에는 여러 환경과 여러 상황들이 각각 방처럼 놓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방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으로 채워야 내가 진정 형통한 삶을 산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의 방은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것 보이는데 교회 생활과 다르게 가정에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인생을 살거나, 아니면 가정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인생을 잘 사는 듯 보이지만 세상에 나아가서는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세상적인 삶을 산다면 이것 또한 잘못된 것이죠. 우리 인생의 모든 분야, 환경, 상황, 이 모든 것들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 인생의 방을 채워나가면 가정, 직장, 또 사업장, 이 모든 인생의 분야가 하나님의 지혜로 채워지고 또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번성하고 형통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좋은 예가 바로 요셉의 인생에 있다는 것이죠. 요셉은 형들에게 배신당하고 형들에게 버림을 받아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종으로 팔려간 종살이하는 집에서 하나님의 형통이 이루어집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어요. 근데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그는 형통한 삶을 삽니다. 창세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그를 형통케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자, 요셉의 인생의 방에는 보디발의 집이 있고, 또 요셉의 인생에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힌 그 억울한 감옥 안이 있습니다.
그의 인생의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은 형통케 하신 은혜를 베푸셔서 요셉이 승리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인생의 방들이 많습니다. 그 모든 인생의 방들을 지식과 지혜로 채워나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4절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는, 이 보배라는 말이 헤페츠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 이 헤페츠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그냥 단순히 금은보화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값진, 값비싼 이런 의미가 있고, 또 성품, 가치관, 가치 있는 것, 더 나은 것, 그러니까 유형의 가치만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무형의 가치를 설명하는 포괄적인 언어가 이 헤페츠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설명하냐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 인생의 모든 방에 하나님의 지혜를 채워나가면 우리가 유형의 가치만을 차지하는 자가 아니라 무형의 가치를 발견하는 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인생이 참으로도 복된 인생이 된다라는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5절 6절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여러분? 5절 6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아멘. 5절 6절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성경에서 하나님이 믿음으로 싸우라 라고 말씀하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전략으로 싸우라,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성경이 지금 1절부터 6절까지 어떤 흐름을 갖고 있어요? 말씀 위에 세워진 집이 견고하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인생은 비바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비바람을 이길 수는 있다는 것이죠. 싸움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싸움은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맥을 통해서 보니까 전략으로 싸우라, 이 전략은 인간의 계산, 얄팍한 계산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문맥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인생의 삶의 승리의 전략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손자병법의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나의 인생의 계획을 세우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피치 못할 싸움이 벌어져도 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 그걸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의 싸움에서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전쟁은 전쟁에 지면 주권을 빼앗기고 땅을 빼앗기고 내가 가진 것을 빼앗겨요. 전쟁에 승리할 이유는 무엇이냐? 주권을 회복하고 내 땅을 지키고 내 가정을 지키고 나의 소유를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악한 영과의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인간의 생각을 따라 싸움하면 백전백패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나보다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고 더 강한 아이템을 갖고 있어요. 세상에 가지고 있는 힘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어제도 신문을 보니까 세상에 경제 발전, 기술 발전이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한 10년이 지나면 안드로이드가, 로보트가 모든 이 가정생활이나 또 일상생활의 산업 체계에서 인간의 일을 다 대체한다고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세상이 변해가고 있어요. 내가 세상의 기술을 따라잡는다? 불가능합니다. 근데 성경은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가 세상의 기술을 따라서 싸우면 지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내 인생의 전략을 세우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궁극적으로 승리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이죠. 오늘 이것을 기억하시고 말씀이 여러분 인생의 승리의 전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전략을 따라 인생을 설계해 나가고 싸워나가서 여러분 인생이 비바람을 이기는 인생이 되고 전략을 따라 전쟁에 승리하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자, 우리 공동기도문 같이 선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진리의 빛으로 우리의 영혼을 비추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형통에 마음이 흔들려 말씀에서 멀어졌던 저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말씀 앞에서 머뭇거리던 마음을 버리고 순종함으로 어떤 풍랑도 이겨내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집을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로 채워 견고히 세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